안녕하세요, 아귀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 비트코인 시황과 어, 코인 시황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은 이런 부분들 말씀드렸었습니다. 비트코인 자체가 기본적으로 어, 지금 강한 상승 추세 신고점을 돌파하면서 상단이 없는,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음, 위에 신고점을 돌파하면서부터 네 시간봉으로 볼까요? 기존의 신고점을 돌파하면서부터 이후로 한번 눌리고 다시 출발했을 때 이 위로는 더 이상의 저항대가 없습니다. 이전에 이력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어디에서 멈출지 정확하게 모르고 있는 상황인 상황에서 어제 말, 아, 그 이틀 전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는 어, 불장의 조건은 이렇다. 쏘고, 아이고, 쏘고, 다시 쏘고 횡보를 하거나 혹은 쏘고 우상향 횡보를 하거나 혹은 살짝 꺾였다 올라가더라도 이 오-, 꺾이는 부분, 횡보하는 기간의 모습을 보고 힘의 강함을 좀 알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건, 어, 자리를 까는 부분들에서 기간, 어, 기간 조정을 채워준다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나. 그래서 이런 자리는 충분히 받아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을 한다. 그리고, 어, 자리를 까는 모습을 보인다면 롱 받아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랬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강했던 것 같아요. 그죠? 가장 첫 번째, 가장 베스트였던, 어, 이 채널은 지키지 못했지만 채널을 깨고 바로 다음 수평 매물대에 걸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딛고 재차 상승을 보여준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음. 가능성이 있었던 부분이 좀 더 강하게 표현되면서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여기가 결국은 주요 매물대가 여기에 하나 더 생겨서 여기를 밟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건 후행성이라서 제가 뭐 저는 비트를 이제 육만 칠천 정도에 하나 갖고 있고, 육만 칠천 정도에 하나 갖고, 어디냐? 육만 칠천. 네, 여기 눌림에서 받아놓은 롱을 여기에서 홀딩을 하고 있고, 짧게 짧게 반입 반번하면서 요런 자리들은 그냥 한 번씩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먹어보고 있다가, 아, 여기에서 돌파나고 오르는 걸 보면서 알트 매매도 잠깐 했어요. 알트 매매 잠깐은 했고, 제가 주말이라서 막 매매를 여-, 열심히 하지는 못했는데, 어, 그 어제 영상, 그제 영상 마지막 부분에 뭘 말씀드렸냐면, 비트가 상승을 하거나 상승 후 횡보를 할 때 높은 위치에서 횡보를 한다면 비트 dominance는 올라갔다 내려오게 될 거고, 비트 dominance가 내려오는데 가격이 안 빠지고 횡보를 한다면 이 자금은 둘 중에 하나다. 테더로 가거나 혹은 혹은 이더나 혹은 alt로 갈 거다. 그걸 잘 보고 캐치한 다음 이 이더나 alt의 dominance가 오른다면 alt의 대, 대략, 아, 대, 엄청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 말씀드린 부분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해요. 횡보하고 횡보하고 쐈기 때문에 alt들은 어떻게 움직였는가를 한번 볼게요. 우선 비트 dominance. 비트 dominance는 가격적 횡보를 하고 가격이 되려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dominance가 하락했습니다. 하락했다라는 건 무슨 의미냐면 이 dominance에 대한 개념을 좀 설명드리려고 해요. dominance는, dominance는 간단하게 말해서 지배력, 조금 더, 어, 일상적으로 분석하자, 아니, 해석하자면 이거는, 어, 점유율일 것 같아요. 비중의 점유율. 그러니까 전체 crypto 시장 내에서 알, 비트의 비중은 원래 이만큼 육십 퍼센트 정도였고 alt 요만큼에 이더 요만큼, 테더 요만큼이었다. 그래서 도합 백 퍼센트를 가지고 있었다면 비트의 비중, 이 도합 전체가 아니다, 요렇게 볼게요. 자, 비트, 이더, alt라고 봅시다. 그리고 요렇게가 한 묶음이고 번외의 영역에 테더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자, 여기에서 땅 따먹기를 한다고 보자고요. dominance에 대해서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좀 쉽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비트 dominance가 육십 퍼센트를 넘었을 때는, 어, 이 안에서 crypto 시장 안에서 이 비중이 육십 퍼센트가 넘었다는 건 모두 현금성 자금이 비트에 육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런데 dominance가 하락했다라는 건 이 비트의 시총이 쭈그러들었다라는 거예요. 혹은 전체 백 퍼센트 내에서 잡고 있는 비중이 줄었다는 겁니다. 원래 이만큼을 비트 코인이라는 시장판 내에서 이만큼의 점유율을 갖고 있다가 요만큼으로, 예를 들어서 요만큼으로 쪼그라들었다 칩시다. 그러면 이만큼으로 쪼그라든 부분 외에 이만큼이 어디론가 갔을 거예요. 그죠? 가장 안 좋은 건 뭐예요? 시장의 중장기적 가격 부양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는 이게 테더로 넘어가는 경우입니다.
테더는 현금이죠. 거의 저희가 코인을, 코인 선물 시장에서는 이게 현금입니다. 현금 보유 비중이 많다라는 건 비트 많이 올라서 익절한 다음에 익절한 다음 이 자금이 현금화로 돼서 현금들을 다 쥐고 있다. 즉 이 두 가지는 가격 부양이 되지 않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건 좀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얘네들이 아예 움직이지 않았을 때 케이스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자금들이, 그러니까 이 비중이 비트가 요만큼으로 쪼그라들었는데 나머지 분들이 알트와 이더로 넘어갔다면 상대적으로 시총이 이더도 커지고 알트도 커졌다는 건 그만큼 자금, 신규 자금이 들어가면서 매수가 일어났다라는 거겠죠. 그럼 당연히 가격 부양은 될 겁니다. 테더로 넘어간 비중이, 비중이 적으니까. 자, 그러면 가장 좋은 건 뭐예요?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 알트와 이더가 불장이 오려면, 불장이 오려면 일어나야 되는 것 첫 번째, 비트가 대장이니까 비트코인의 가격이 높아야 합니다. 오른 상태에서 횡보를 하거나 약 조정을 줬을 때 가격적으로는 크게 빠지지 않은 상태에서 비트코인, 비트코인 dominance가 떨어지고, 떨어진다라는 건 여기에서 가격은 고정적인데, 그러니까 얘가 원래 여기 안에 백, 음, 뭐 백만 원이라는 돈이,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라는 돈이 시총으로 있었는데 원래 삼십만 원의 알트와 뭐 사십만 원의 총 전체 시총이 이렇게 돼 있었다 칩시다. 이렇게 이게 이더고 알트면 절대적 가격은, 아, 그러니까 시총은 백만 원인데 이게 만약에 알트가 오십만 원으로 올라갔다고 치자고요. 알트가 오십만 원으로 올라가면 상대적으로 사십일 대보다 얘와 얘의 갭차는 줄어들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상대적으로, 얘가 커짐으로써 상대적으로 작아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dominance가 빠지는, 가격은 빠지지 않았지만, 전체 시총은 크게 빠지지 않았지만 이만큼 dominance, 그러니까 지배력 자체, 점유율 자체가 떨어진다 라는 내용이죠. 그러면 이 여기에서 비트 시총은 크게 변하지 않았거나 혹은 올랐는데 상대적으로 얘네들에 비해서 시총이 크게 움직이지, 부양되지 못했기 때문에 dominance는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시총이 높아졌다라는 건 얘네들의 가격 부양이 일어났다는 거겠죠. 그러면 다시 정리를 하면 비트가 올라서 횡보 혹은 상승을 했는데 여기 상태에서 비트 dominance는 빠지고 이 dominance가 알트와 이더로 갔어야 한다. 그래야 알트 불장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더를 보자고요.
이더 dominance는 어때요? 상승했죠. 그리고 alt dominance를 보자고요. alt dom이 엄청 상승했죠. 즉 다시 정리를 하면 비트의 가격이 빠졌는가? 아니죠. 비트의 가격은 횡보 후 더 올랐습니다. 그러면 비트 가격은 올랐고 비트 dominance는 떨어졌어요. 가격 시총이 되려 올랐는데 이 비트의 시총이 오르는 속도보다 이더나 알트의 시총이 오르는 속도가 더 빨랐다. 그쵸? 이해되시죠? 즉 익절하진 않았지만, 비트를 익절하지 않았지만 테더, 현금성 갖고 있던 것들이 자금이 일로 흘러 들어가면서 상대적으로 얘보다 단기 기간 동안에 이쪽 시총이 더 많이 커졌다라는 거예요. 테더 dominance 보면 지금 계속 하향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즉 현금, 현금을 갖고 있는 사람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 뭔가는 샀다. 뭘 샀냐? 비트 샀냐? 어, 비트도 샀다. 근데 비트보다 알트, 이더를 더 많이 샀다. 즉 테더가 일로 자금이 이렇게 유입됐는데 여기에 훨씬 많이 훨씬 많이 사고 얘는 조금 샀다. 비트. 이렇게 이해하시면 이 dominance에 대한 이해를 하시기가 좀 편할 겁니다. 자, 가장 좋은 상황이죠. 비트도 가격이 오르는데 비트보다 자금이 알트랑 비, 이더로 더 많이 갔기 때문에 아주 큰 상승이 있었다. 왜? 비트는 시총이 더 크고 더 비싼 건데 걔한테 들어갈 것보다 다른 애들이 더 들어갔으면 다른 애들은 엄청 많이 올랐을 거 아니에요. 예시로 보자고요. 자, 알트 에이다입니다. 에이다 같은 경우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alt들의 오를 때의 특징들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수이까지 한번 볼게요. 수이도 엄청 많이 올랐죠. 그죠? 자, 이 두 가지의 지금 눈치 조금 빠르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텐데, 자, alt들을 매수할 때 한 가지 조금 팁을 드리자면, 자, 두 가지 케이스를 한번 보자고요. 첫 번째, 이렇게 두 가지 선을 한번 긋고 볼게요. 알트들, 가는 알트들의 특징은, 자, 보세요. 쭉 하고 상승이 일어났다가 단기 추세 이탈이 일어났어요. 그죠? 일어났는데 주요 매물대를 깨지 않고 박스권을 그렸어요. 그리고 나서 장기 추세 하단에 맞았을 때 튀어 오르면서 상승을 보여줬죠. 즉 박스권을 그리고 난 다음에 상승했다. 그 박스권의 시작을 보는 거는 단기 추세가 이탈되고 나서 조정이 나왔어야 할 자리에서 기간 조정을 벌여주면 더 크게 가더라 라는 거죠. 수이도 한번 볼게요. 수이도 말씀드린 대로 단기 추세선을 이탈한 상태, 즉 여기서부터는 조정이 나왔어야 되는 자리인데 조정이 나오지 않고 수평으로 밀면서 박스권을 크게 그리고 크게 그린 다음 버텨내니까 결국은 힘 모아서 한 발 더 크게 올랐다. 이 상승폭이 작냐라고 하면 굉장히 큽니다. 대충 잡아도 삼십육 퍼센트. 에이다 같은 경우에도 박스 횡보부터 길이가 거의 사십팔 퍼센트 정도 되죠. 박스 중단부터 거의 상단부터 찍었는데, 자, 이해되셨을까요? 자, 그러면 지금 장이 아직 좋다. 비트가 상승하고 지금도 사실 비트코인은 어이구, 지금도 비트는 고가 근처에서 놀고 있어요. 그죠? 가격이 높은 상태에서 만약에 여기에서 또 박스권을 그려줄 수 있겠죠. 지금은 또 위에서 지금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 그 다음에 이런 자리들, 요 정도. 이런 자리들이 이제는 계속 지지를 받을 만한 자리가 되는 거예요. 이 자리를 또 지켜줘요. 횡보를 해요. 여기서 횡보를 하면 가격은 빠지지 않았는데 테더의 dominance가 다시 반등하지 않는 이상, 테더의 dominance가 반등하지 않는 이상 어때요? 테더 dominance 계속 떨어지면 현금 보유 비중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예수금 비중이 줄어들고 다 매수를 한다는 건데 테더가 계속 떨어지면서 여기서 비트가 횡보를 해줘. 그러면 비트 dominance도 떨어지면서 나머지가 알트와 이더로 간다면 또 이런 상승을 만들 수 있는데, 또 있을 건데, 근데 이런 alt들을 돌려보시면서 지금 그러면 필요한 거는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는, 단기 추세 이탈이 일어나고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는 애들을 롱 위주로 한번 받아볼 만하다. 기대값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어, 불장에는요, 불장이 아닌 경우에는 안정성 때문에도 그렇고, 안전성 때문에도 그렇고, 어, 여러 가지 이유로 사실 저는 alt보다는 비트를 하십시오라고 말씀을 드려왔는데, 불장에는 물론 비트도 좋습니다. 비트도 좋지만 무거운 애들이 가는 크기보다는 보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트 오르는 것보다 훨씬 많이 올랐죠. 박스 기준으로 봐도. 비트 바닥권 기준으로, 아니, 비트가 쏘기 시작하는 전고점 돌파 기준으로 봤을 때는 훨씬 더 많이 올랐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 불장에는 alt들을 롱 받는 게 훨씬 더, 훨씬 더 확률이 높고 돈을 벌 수 있는 어, 기회는 더 많다. 그래서 어, 비트가 횡보를 해주고 늦었다라고 생각이 든다고 하면 이런 어떤 상승 구조들을 갖추고 있는 불장의 alt들의 상승 조건들을 갖추고 있는 alt들을 조금 선별해서 쭉 alt를 돌, 돌려보면서 요런 예쁜 자리들을 만드는 애들을 빨리 가냐 혹은 뭐 요렇게 늦게 가느냐, 좀 더 횡보를 해주면서 늦게 가느냐의 차이는 있을 수 있고, 많이 오르느냐 적게 오르느냐를 할 수도 있지만 뭐 그런 식으로 조금 힌트를 얻는다면, 제가 조금 쉽, 쉽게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요런 케이스를 하나 갖고 와봤는데, 물론 요런 케이스 말고 물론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완전 수평 횡보 두 개를 갖고 왔잖아요. 근데 이것도 불장의 조건처럼 이렇게 우상향하는 애들도 있어요. 이러다 또 쏘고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강도, 강함의 정도를 이 기울기로 보시고 그 다음에 어디서 지지받는지를 좀 보시면서 alt들을 선별하셔가지고 어, 좀 기다리시면 아마 이런 분출이 나오지 않을까. 단 비트가 꼬라박는 것보다는 내려오더라도 천천히 내려와야 하고, 또 하나는 수평적인 부분으로 매물대를 쌓아주는 모습을 보여주면 가장 좋겠죠. 그러면은 명확하잖아요. 여기 손절 치고 혹은 여기에서 조금 밑에 손절을 쳐놓고 내려가면 손절 치더라도 확률적으로 롱이 좀 더 많고 먹을 것도 많기 때문에 하락을 많이 일어날 거라고 지금 보진 않잖아요. 다들 불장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이렇게 타이트하게 좀 잡아가지고 이 try, 삼 try를 해도 사실 기대값이 워낙 크기 때문에 먹을 게 많이 있을 거다. 그래서 어, 일단 매물대 깔면 롱 위주로 한번 볼만하다라고 좀 전달 드리고 싶습니다. 비트가 지금도 보시면은 쐐기 그리면서 조정이 나올 것 같은 모양새를 갖추고는 있어요. 모양새를 갖추고는 있지만 여기에서 또 시원하게 못 빼고 지금도 보시면은 추세선 요런 데마다 지금 튕기잖아요. 내릴 듯 하면서 튕기고 내릴 듯 하면서 튕기고, 요거 지키다가 만약에 요렇게 내려와도 어제처럼 뭐 이런 식의 자리들 조정을 주더라도 alt 조금 흐르는가 싶더니 여기서 버텨내면서 시간 버티면 어 여기서 또 횡보할 때 dominance 바뀌면서 올라가겠죠. alt들. 그래서 alt long 위주로 매매하시기에 참 좋은 장이다. 그리고 기대값도 비트만 매매하는 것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앞에서 조금 음 매매하셨던 분들, 뭐 이제 비트만 위주로 하셨던 분들은 alt도 지금은 단타든 뭐 요런 부분으로 매매하기 참 좋을 것 같다라고 오늘 영상 조금 정리해보고, 어 다시 정리를 최종적으로 한번 하면, 비트가 자리 깔고 횡보만 해줘도 alt들은 아마 펌핑이 좀 될 거다. 그래서 상승 구조, 상승 구조 첫 번째 단기 추세선을 이탈한 상태에서 단기 추세선을 이탈한 상태에서 조정이 나와야 할 자리인데 자리 깔면서 시간이 끌리면 요런 자리, 요런 자리에서 자리 끌, 자리 깔면서 시간이 끌리면 얘네는 쏠 확률이 높아 보이니까 비트가 완전 꼬라박지 않는 이상 요런 자리까지 빠져도 크게 무서워하지 말고 찬스다 생각하고 받아볼 만한다. 내리, 비트가 이렇게 내리꼽는데 알트가 이런 식으로 안 빠지고 여기서 자리 깐다 하면 이런 것들은 의심해 볼 만하다. 그래서 알트 위주로 이런 것들 위주로 한번 찾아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참 좋겠다 라고 정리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주도 한번 파이팅 해보면서 다음 주까지 아마 계속 알트 불장이지 않을까요? 얘 뭐 이렇게 내려와서 어느 정도 자리에서 횡보를 해도 뭐 이런 자리까지 내려오면 더할 나위 없이 또 받을만 하겠죠. 그때 잘 버티는 애들, 하락 덜하고 잘 버티는 애들, 추세 이탈을 하고 단기 조정 주는 애들, 그런 애들 받아보면 기대값이 아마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댓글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많은 응원들 항상 감사하게 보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